와플 만드는 법을 찍어볼게요. 와플 이렇게 만들어요. 자, 자, 어, 뜨거워. 짜라짜라짜 던지고 보겠습니다. 두루루루 두루루루루 두루루. 한 개 더. 두루두루 이쪽도. 두루루루. 이야, 눌립니다. 아, 눌러, 눌러. 눌러, 눌러. 몇 분? 삼 분. Wow, smell.
Smells so good.
살짝 열어보겠습니다.
땅땅 또로로롱 땅땅땅.
짠짠, 짜라단. 우와.
오.
짠짠, 짜라단.
땅땅 또로로.
이거 된 건가?
오. 그치?
안 된 것 같은데, 아직?
된 것 같은데 아직?
짠짠, 짜라단. 짠짠. 다 됐나?
된 것 같은데요?
집게로 집어줍니다.
된 것 같은데요? 동무! 조심하지 말라오 동. 조심하라오 동무. 아, 바삭해질 때까지 구워야 되는 것 같은데. 힘내시라오 동무. 그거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. 더 구워야.
식힙니다.
와우. 어... 어림도. 어림.
흑. 실패인가?
아, 어찌하면 좋겠소.
실패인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딱, 이거
완벽한 실패구만. 이래.
완벽한 실패입니다. 이래 꼽으면 안 되는 거죠.
이래. 완벽한 실수 이래.
어.
와플 장사도 쉬운 게 아니겠네.
그러네. 아빠 한번 열어보면 안 되는가 봐. 어. 실패 와플입니다.
망했대.
꿀 거. 이거 아빠 거. 이거 아빠 거.
어, 너무한 거 아닌가?
꿀 발라. 어, 아무것도 없어. 이제 꿀밖에 없어. 다 치웠어.
Wow.
어?
Bubble bubble unbelievable. 참으로 버블버블하구만.
채연이 거는 포도 파페. 끝. 짜잔. 성공도 아니고 실패.
짜잔.
성공도 아니고 실패.